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요즘에 그 금에 꽂혀가지고 창금에 꽂혀가지고 계속 그렇게 사서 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언박싱만 보여드렸고 지금 심어놓은 애들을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제 이렇게 작아도 얘들이 몸값을 하는 애들이에요. 여기서부터 저렇게 다 지금 사서 분갈이, 얘네들도 다 다이소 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약간 그늘에서 커야 돼 가지고 저 위에 이게 걸이대가 있어 가지고 조금 음 그래도 그늘이 질 것 같아서 이 밑에다 다 놓아뒀는데요. 제가 산타 마리아 금을 하나 사가지고 올 때는 초록초록 했었어요. 그리고 치마 입고, 그래서 이제 적심을 할 생각으로 그냥 가져왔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 걔가 너무 그늘에 있었나 봐요. 여기도 그래도 좀 그늘이 진다 그래서 여기다 놓아뒀더니 화상을 입었어요. 근데 지금 저쪽에 지금 대피시켜서 <laughs> 요양 중에 있어요. 화상을 입었어요. 자, 이제 방울복랑 금 제가 이제 작년에 적심한 애들 얼굴이 몇 개 안 된데, 안 됐는데 그냥 적심을 해서 뿌리 내렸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지금 저쪽에도 있지만 자리가 다 안 돼 가지고 여기다 일단 이렇게 놓아뒀고요. 얘네들은 이번에 산 애들, 뭐 마리아 금 복륜, 얘는 이제 한쪽에 금 많고 한쪽에는 녹이 많고. 근데 올 때는 초록했었는데 벌써 물이 들었네요. 그러니까 아마 어, 금농장에서는 그래도 반그늘에서 키우는 것 같아요. 키우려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물 안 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아무리 그늘이 진다 해도 물이 이렇게 드네요. 얘는 제이드, 제이드 스타금. 제이드 스타금은 이렇게 돌기가 있고 반짝반짝 해야지 얘가 금이 많이 들어있는 애고요. 이 반짝반짝 하지 않고 돌기가 없으면 금이 부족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애들을 사야 돼요. 돌기가 있고 이렇게 반짝반짝 어, 잎이 이런 애들이 돌기가 있으면 이렇게 좀 반짝반짝 하다고 그래요. 예, 지난번에 이제 화분들은 다 이제 예, 다이소 풀분이고, 요거는 이제 은다육님이 지난번에 주셨던 화분. 니크셔나금. 이제 화면을 제가 확대를 해서 가까이 보기 때문에 이렇게 커 보이는 거지 얘네들이 크지 않아요. 작아요. 그리고 얘는 마리아 복륜금, 이번에 이제 전부 산 애들이에요. 복륜, 얘는 그래도 음, 복륜도 좋고 녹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얘 십오만 원짜리거든요. 자, 스타보스.
스타버스도 아, 왔는데 밑에가 자꾸 이렇게 노랑잎이 지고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겨울에는 아, 택배가 이렇게 입장이 넓고 이렇게 이런 애들은 아무 이상이 없어요. 입장 작고 이 얼굴 작은 애들은 택배를 받아도. 근데 스타버스 얘도 입장 밑에 거의 한 단은 뜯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엘콘 철화 전부 다 뒤에다가 어, 분갈이 한 날짜하고 몇 센치, 센치하고 다 썼어요. 이런 식으로. 스타버스도 앞에 뒤쪽에는 자 이렇게 복륜금으로 물드는 아 이렇게 거기서 써서 달라고 했더니 써서 왔어요. 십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가 왔는데 밑에 단 한 단을 뜯어내서 십 센티미터가 안 돼버렸어요. 지금은. 한 단이 괜히 노랑잎이 지고 그러더라고요. 그 얘는 환엽송록 금. 자, 얘는 링클 마리아금. 또 얘는 미라클금. 자, 얘는 우리 키핑 이웃님이, 매니아님이, 이웃님이 주신 블루진 마리아인데요. 요거 그 서방님 몰래 저를 자구라 하나 줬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아닌 줄 알고 <laughs> 하나를 몰래 줬는데 오늘 와서 그러네요. 이게 뿌리 없는 애도 이십만 원이래요. <laughs> 그런데 그렇게 비싼 애인 줄 모르고 저를 준 거예요, 얘를. 그래서 다시 뺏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laughs> 그리고 제가 그 대신 음, 또 이거 비싼 금을 나를 주어가지고 얘 제이드 스타 금을 분홍빛 다육님한테 십만 원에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왔잖아요. 그래서 작은 거 하나 줬습니다. <laughs> 저도 비싸네. 블루진 마리아 금 자구 뿌리 없는 애 받고 어, 싼 거 제이드 스타금 작은 거 하나 줬어요. <laughs> 근데 얘가 뿌리 없고 이만해도 뭐 요, 요, 요것만 해도 한 이십만 원씩 한다네, 한다고 그러네요. 자, 얘는 줬다 다시 뺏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laughs> 올리비아금 지난번에 제가 언박싱해서 보여준 애예요. 자, 얘는 세인트 루이스, 얘도 복륜. 자, 얘는 메탈 프라임금. 자, 빨리빨리 할게요. 엘크온 복륜금. 자, 얘는 마리아금. 얘는 마리아 백금, 메탈 프라임금, 호피 마리아금.
얘는 어, 얘가 이름표가 거꾸로 있어요. 그래서 뭔가 에보니, 얘는 에보니. 자, 이름표 다시 꽂고, 아이고 허리야 길어가지고. 얘는 에보니. 저쪽에는 어, 뭔가 제가 저쪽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돌아가지고, 자, 이쪽에 보여드릴게요. 살구미 임금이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어요. 살구미 임금. 그리고 루다가 묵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이뻐. 이쁘죠? 루다. 또 멘도사. 자, 멘도사도 잎꽂이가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색감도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잎꽂이로 키우 한 이 년 큰 것 같아요. 자, 얘는 웅동자 녹금이에요. 녹금. 처음에 제가 그 유튜브 시작할 때 저기 그 어디야 대한농원 거기 가서 이천 원 주고 사온 애였어요. 조금 했었죠. 근데 이 년 키워서 이렇게 됐습니다. 녹금. 그냥 금하고 녹금하고는 달라요. 저기 웅동자 금은 저쪽에 또 있거든요. 그냥 금은. 근데 얘 선인장 얘 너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얘? 얘 이름이 어디 갔지? 이름표가 저쪽으로 돌아가야 되겠네. <laughs> 이렇게 한 바퀴 돌을게요. 자, 참 이번에 제가 이렇게 꼬맹이들 심어주려고 이게 밭도 만들었어요. 자, 요 꼬맹이들, 작은 애들 이제 키우려고 이 밭에 이렇게 다 심어줬거든요. 고, 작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고 지금 있습니다. 얘가 아, 레오파드. 어제 영상에는 제가 레오파드, 그 레오파드가 아닌데 플라멩고를 레오파드라고 그렇게 해서 올렸더라고요. 제가 제목에 수정을 했습니다. 어제 영상은. 얘는 세인트 루이스. 세인트 루이스 금. 얘는 메비나 금. 얘는 집시금. 주로 <laughs> 금금. 얘 이름, 이름표가 어디로 빠졌구나. 얘 이름이. 아, 얘가 뭐였더라? 이름표가 어디로 빠졌네. 제가 이름을 알아가지고 이름표 해놔야 되겠어요. 아, 이름 댓글에 한번 달아주세요. 이름 아시는 분. 얘 선장 이름을 제가 이름표가 있었는데 어디로 빠뜨렸네. 자, 이게 염자 적, 작년에 적심한 애들 여기 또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음, 창금 영상은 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